언박싱 중인데요. H&M에서 이것저것 좀 샀는데 이 퍼 코트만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약간 빈티지 느낌 나는 퍼 코트를 입고 싶었는데 얘가 딱 그런 느낌인데 또 너무 too much인가 싶어가지고 고민이에요. 이렇게 가방하고 드니까 좀 괜찮지 않나요? 하도 많이 사가지고 오늘 엄청 큰 박스에 왔는데 이쪽에 있는 것들은 다 망한 제품들입니다. 이건 잘 깨끗이 싸서 반품 보내야 될 것 같아요. H&M이 뭔가 볼 때는 진짜 예쁜데 막상 입으면 별로인 옷들이 좀 있어가지고 인쇼 쉽지 않네요. 12만원 정도 퀄리티면 킵할 만 하지 않나. 이건 마음에 들어요. 위에 니트하고 스팽글 스커트를 하나 샀거든요. 반짝반짝 거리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퍼펙트. 그리고 이 위에 입은 옷은 등이 좀 많이 오픈이 되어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뒷모습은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걸 제가 어디에 입고 갈까 싶지만 이런 스타일은 그래도 사두면 입을 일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입고 나가고 싶은데 놀 자리 좀 불러주세요. 이번에 부츠도 제가 새로 산 부츠예요. 이것도 아직 개시는 안 했는데 제가 신고 있는 부츠는 TWVP라고 하는 곳에서 산 롱부츠인데 유행 타지 않고 잘 신을 수 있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최근에 산 스타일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상하의 그리고 신발까지 퍼펙트. 샤넬 블러셔를 하나 샀습니다. 이거 면세점에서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야 다. 제가 구매한 블러셔는 바이탈 베이지 제품으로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바라클라바를 하나 장만했습니다. 너무 뒷북인가요? 너무 추우니까 모자보다 바라클라바가 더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심사숙고 끝에 시눈이라고 하는 곳에서 구입해봤어요.
무난하게 아이보리 컬러로 구매했고요. 뒤에 상표가 되게 귀엽게 되어 있네요. 바라클라바를 제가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써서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 원래 이런 거 맞나요? 그 외국인 모델이 쓰고 있을 때는 안에 얼굴이 되게 조그만하게 들어있었는데 제가 쓰니까 뭐 거의 이거 잠수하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앞으로 이렇게 바라클라바 쓰고 눈도 치우고 산책할 때도 쓰고 해야 되겠어요. <laughs> 모델 착용샷이랑 너무 달라서 웃음이 나네요. <laughs> 어울리는 것보다 지금 생존이 문제니까요. 따뜻한 게 더 중요하니까 저는 킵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보던 모자도 하나 샀습니다. 리본이 너무 예쁘죠? 크로쉐 안트라고 하는 제품인데 이번에 이렇게 레드 컬러를 좀 써보고 싶더라고요. 역시나 제 얼굴에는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이렇게 머리카락 사이로 잘 가려주면 느낌 좀 괜찮지 않나요? 개화기 동경 아가씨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일찍 나와서 눈 청소하려고 합니다. 아, 여기가 눈이 빨리 안 녹는 단점이 있어요. 아침 시작하기 전에 얼른 눈 청소부터 후다닥 하겠습니다. 제 유튜브 일찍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겨울 되면 제가 진짜 눈 치우는 게 제 일과예요. 그래서 눈을 제가 진짜 안 좋아하는 게 눈이 오면 눈을 치워야 되는 게 업장을 운영하려면 어쩔 수가 없죠. 극한 직업 라보미 원장입니다. 그래도 이만큼만 오면 thank you예요, thank you. 간단하게 치울 수 있거든요. 눈 치우기로 시작한 월요일이 모두 마감되었습니다. 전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퇴근! 월요일 퇴근하고 오늘은 샤브샤브 해먹으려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재료는 지난번에 수확해온 배추 씻어놨고요. 잔뜩 넣어서 뜨끈하게 끓여 먹을 계획입니다. 어때?
깨끗해 그냥.
원래 놓고 먹어야 되는데 바쁘니까 그냥 하나에 다 때려 먹어. 때려 넣고 먹어.
오늘의 만찬. 또 흘렸니?
응.
오늘 저는 눈도 열심히 쓸고 일 많이 해서 오전에 오늘 운동은 그래서 눈 쓸기로 전완근이 많이 단련된 기분입니다.
마당쇠.
진짜 마당쇠야. 라보미 마당쇠. 몸을 많이 쓰면 건강하게 오래오래 잘 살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행복하게 쓸고 있습니다, 눈을. 그만큼 오는 건 껌이지. 오늘은 화요일 저녁입니다. 화요일 저녁은 어제 먹다가 국물이 남은 샤브샤브에다가 칼국수를 끓였습니다. 배추 남은 거 다 넣고 만두까지 넣었더니 5인분이 된 것 같네요. 맛있지? 이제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쉬겠다.
지금은 딱 맛있는데.
조금밖에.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또 오늘 눈이 밖에 많이 내렸네요. 그래서 서둘러서 아침 일찍 눈 쓸고 병원 준비하러 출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게 참 그런 게 직원들을 시키기도 참 그런 게 저 출근하는데 사장님이 눈 쓸라고 하면 너무 싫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 시키고 제가 혼자 하려고 하는데 눈이 진짜 많이 온 날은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나가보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눈 내리는 풍경입니다. 눈 내리는 날은 뭔가 조용하고 포근한 느낌이 확실히 좀 있긴 한 것 같아요. 눈을 쓸어야 되지만 어차피 해야 할 일이라면 즐겁게 하자. 짜라란! 제가 쓸어야 할 저희 병원 앞입니다. 에이, 이 정도면 뭐 별로 많이 안 왔는데요. 금방 해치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눈 청소 끝! 다 쓸었는데 눈이 또 갑자기 너무 많이 오는데요. 수요일 마감하겠습니다. 퇴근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추우니까요, 여러분. 모자하고 장갑 꼭 끼고 다니세요. 모자 쓰면 정말 따뜻해요. 머리를 덮어주고 안 덮어주고 차이가 진짜 크더라고요. 지난번에 그 제주도 영상이랑 지난주 영상에 제가 카키색 모자 쓰고 있었잖아요. 그 모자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 뒤로 바로 이 검은색도 모자를 샀어요. 이 모자는 피엘라벤에서 나온 모자고요. 모자가 이렇게 두툼해가지고 쓰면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답니다. 올겨울에 산 제품들 중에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이랍니다. 가끔 이러는 저를 보면 성인 ADHD가 아닌가 싶어요. 갑자기 짐 싸다가 충전기를 충전하다가 가방에서 발견한 부모온 숙제를 내일 이제 선생님 오시는 날이니까 아직 다 못 끝마쳤다는 생각으로 미쳐서 갑자기 숙제하고 있습니다. 솥에 지금 밥도 올려놔서 밥 되는 냄새도 맛있게 나고 있고요. 밖은 엄청 추운데 따뜻한 방바닥에 앉아서 조용하게 또 공부하는 기분도 좋고요. 맛있는 밥 냄새 맡으면서 얼른 밥 되면 맛있게 먹어야지 이런 설레이는 기분도 좋고 그래요. 요즘에 순간순간 생활 속에서 행복감을 소소하게 느끼자 이런 것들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까 라디오에서 잠깐 퇴근길에 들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매일매일 일하고 퇴근하고 맛있는 거 먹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사랑하고 싸우고 이렇게 아무튼 소소한 일상들, 그런 일상들이 매일매일 돌을 닦는 것과 같다, 수행하는 것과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요즘에 되게 생각하는 내용하고 결이 비슷해서 되게 와닿았어요. 하루하루가 쌓이는 게 되게 평범하고 미약하게 지나가지만 어떻게 보면 길게 보면 이것들은 우리의 역사가 하루하루 차곡차곡 쌓이는 거잖아요. 어떻게 사람들이 매일매일 행복하고 버라이어티하고 짜릿하고 행복할 수 있겠어요? 그건 좀 이상하죠. 그래서 뭔가 너무 큰 자극을 찾고 너무너무 큰 자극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에 익숙해지기보다 하루하루 무탈한 거에 감사하고 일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하고 또 이렇게 퇴근하고 조용히 지낼 수 있는 시간에 감사하면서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철학자 다 됐죠? <laughs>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아침 운동하러 왔습니다. 점심시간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나왔다가 백화점에서 돈가스 정식 시켰는데요. 구몬 수업을 마치고 오늘 시험을 엄청 빡세게 봤거든요. 밥 챙겨 먹기 귀찮아서 오랜만에 라면을 좀 끓이고 있습니다. 오, 맛있겠다. 그냥 냄비째 가져다 놓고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병원이 진짜 바쁘기도 했고, 그리고 구몬 일본어 오늘 좀 오랜만에 시험 보느라고 머리를 너무 많이 썼더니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예요. 내일 도쿄로 떠난답니다. 그래서 도쿄 영상 한 편 찍어서 올릴 계획이고요. 와, 고되고 빡센 하루였습니다. 잠깐 눈 붙이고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아무것도 안 먹긴 그래서 피자를 좀 시켰어요. 따뜻하지? 그리고 오늘 마시는 와인은 뭐라고요?
쿠퍼리.
쿠퍼리 처음 보네.
나도 처음 보는데.
근데 뭔가 크리스마스랑 어울린다.
그래서 오늘 깔려고 지어서 오늘 까는 거야.
병이 빨개. 근데 트리는 왜 저러나요, 오늘?
네, 전구가 중국산이라서 전구가 <laughs> 고장났네요.
해필 오늘 크리스마스 당일에 고장나버리는.
잘 되더니 갑자기 보니까 전구가 지금 갈증이 나가지고 막 뭐든 마시고 싶어.
그렇네. 짠, 고생하셨습니다.
짠, 수고했습니다.
그래. 짠. 나도 유튜버이긴 하지만 유튜브로 돈 벌기 어려워. 나 지금 150불 벌었어. 크리스마스라서 피자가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엄청 금방 오네요. 오늘은 다들 피자 안 먹나 보다. 오늘은 피자와 샴페인과 함께하는 가요대전. 요즘은 누가 있는지 모르는데 오늘 일단 한번 공부 좀 하자. <laughs> 얘 누구냐? 모르겠네. 노래는 알겠는데 누군지는 모르겠네요. 화요일인데요. 월요일 같은 출근길이네요. 아니 근데 그렇게 날씨가 따뜻했는데 저희 병원 앞에 이 눈 안 치워진 거 이거 뭐죠? 눈이 어저께가 엄청 따뜻해서 당연히 녹았겠거니 했는데 안 녹아서 눈도 치워야 되겠는데요.
26일인데요. 왜 딱 하루가 지났는데 크리스마스 트리를 빨리 치워야 될 것 같은 기분인 거죠? 25일 전까지는 트리 보면 설레고 캐롤 들으면 너무 좋고 그런데 26일부터는 어쩐지 좀 구색이 안 맞는 것 같아요. 눈 다 녹은 줄 알고 장갑도 안 끼고 와서 너무 손 시려워요. 아이, 손 시려워. 오늘도 아침 운동은 눈쓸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덥다. 오늘은 12월 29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이제 올해가 거의 끝나가는 날이잖아요. 금요일이기도 해서 와인 한 병 들고 송년회 하러 갑니다. 2023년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일 마치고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아트 오브 램이라고 하는 양고기집이고요. 프랭크? 맛있겠다.
우리 맛보다 게 없으니까 볼턴 오랜만이죠.
맞아. 역시 양고기는 맛있군요. 맛있다. 나 메이비베이비에서 뭐 하나 샀는데.
나 이거 거기서 산 거야.
아, 그래? 어?
와, 됐어! 미쳤어, 미쳤어! 됐어? 됐어? 야, 대박이다, 너. 왠지 될 것 같았어, 애가.
대박!
애가 되게 빠듯하게 누워있잖아. 와! 딱!
또 뽑았습니다! 야, 나 인형 뽑기 재능 있나 보다.
진짜.
오!
너 인형 뽑기 선수다.
한 번 더 할까?
아니, 하지 마.
한 번 더. 이게 무슨 일이죠? 또 뽑았어요. <laughs>
되게 너 잘하는 사람 같잖아.
나 미쳤나봐, 진짜. 오늘 또 시나몬 롤 뽑아갑니다. 2차로 와인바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까사데 알마라고 하는 곳이고요. 스파클링 와인 한잔하고 들어가려고요. 짜잔. <laughs> 모르고 있었는데 인형 뽑기에 제가 재능이 있나 봅니다.
뽑기 재능이 있어.
오, 또 뽑았잖아. 내년에 운수 대통하려나 보다.
진짜. 그러겠다.
그지? 아, 대박.
제 가방에 너무 잘 어울리죠? 오늘 뽑은 시나몬 롤입니다. 오늘은 12월 31일인데요. 푹 자고 일어나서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릴 거 일본 편이 지금 자꾸 늦어지고 있어요. 이번 주가 되게 좀 바빠가지고 잘 못했네요. 여기는 클럽인가 헬스클럽인가. 31일 아침 오전 운동하러 왔습니다.
지금 집에 없다고.
이거 너무 비싼데? 내년에 사줄게, 내년에.
내년?
어. 오늘은 이거 펀치하는 거 사가자.
이거 펀치, 펀치,
펀치, 펀치.
이거는 지네 집에 빌려온 거였다네. 근데 너무 비싸, 가격이.
조금 먹을 수 있을까?
김치? 고마워, 씻어줘 볼게. 마지막 날 가족들하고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시금치 먹어. 진짜 많아.
그럼 이제 현 위치가 나오는데 현 위치를 조금 잘 봐.
나오면 이제 여기를 이걸 보고,
저녁 먹고 카페로 2차
이게 약간 살짝씩
족발 여기 족발이라든지 이 지방
왔습니다.
내 있는 데를 딱
족발도 있고.
살살살살 해봐.
그럼 요거를 이제 이렇게
족발집을 눌러놔.
엄마는 지금 카카오 택시를 배우는 거고요.
지금 됐잖아. 그리고 이제 어디로 갈까 하면은 내가
어디 봐. 어이구, 잘했어요.
할머니부터 줘야지.
나오지.
할머니 잡수세요. 할머니 드시는 게 그래야지.
할아버지 먼저 드세요 해야지.
설정.
올해까지만 먼저 먹어라.
하고 이제
<laughs>
네, 거기는 그냥 꽃으로 직접 울리는 거죠.
그다음 하나 먹까 저거나
하나만 드셔도 되겠지, 할아버지?
먹어?
유담이 너 이거 하나 있으니까.
예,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이야.
와우.
그동안 멈추러 풀었을 뿐 나쁜 마음 놓지 않은 게 좋아. 우리가 출동하면 나라 두지 않을 테니. 엄청나게 강력해질 너무 파워.
와.
와, 어찌 이렇게 다 외운대.
도망가게 될걸.
그러니까.
아까 말 붙일 것이 없어. 이제와 생면 생면도는 아이고 아이고.
2023년의 마지막 날이야 좀 아쉬워서 우리 조카랑 빠이빠이하고 육퇴하고 저희가 자주 가는 와인바를 갔는데 오늘은 날이 날이니만큼 엄청 밀려있는 거예요. 그냥 집으로 왔습니다. 오늘 와인은 파이퍼 하이직 2014 빈티지하고요. 잠깐 들어오는 길에 편의점 들렀습니다. 나초하고 연세우유 생크림 우유 롤케이크 이렇게 사왔어요.
2023년의 마지막 음주야. 싱글인 서울을 보며 우리의 2023년 굿바이.
굿바이.
이 싱글인 전주.
<laughs>
인분 음식 사진과 레시피.
그치 그치.
오.
찍네. 글을 잘 써야지. 우리가 사진집 내는 것도 아니고.
저 인스타그램에서 찾고 있나 봐. 오! <laughs> 아, 우리 꼬맹이 조카랑 놀아주기 진짜 힘드네요. 어제 오늘 저희의 휴일을 모두 이 꼬맹이에게 바치고 있습니다. 오! 나가! 간다!
어때? 맛있어?
한 입만 주면 안 돼? 안 돼?
<laughs> 잘한다! 아, 여기 이거 사진 촬영할 때 돈 미리 넣으면 안 되네요. 저희는 돈부터 넣고 무슨 스타트 버튼이 있는 줄 알고 돈을 집어넣었더니 3,000원 날렸네요.
날렸네요.
날렸네요. 아, 예쁘다. 나 이거 너무 스크림 같이 나왔다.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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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laughs> 200개 나오겠는데 이렇게 하다가? <laughs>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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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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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omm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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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mommy shark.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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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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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addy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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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addy shark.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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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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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grandma shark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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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grandma shark.